지난 동영상에서 connection 개체를 딱 만들고 이쪽 다리가 딱 connection이 연결이 된 상태에서 SQL 문을 싹 보내가지고 서버한테 뭐 어떤 정보를 주세요 하고 정보를 받아가지고 쫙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Recordset에다가 딱 담았지. Recordset에 담긴 거를 worksheet에다 쫙 그렸다. 요거였지. 지금 이 중요한 거는 connection을 한번 세팅이 딱 되면은 연결 bridge가 됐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 bridge는 그냥 기간 시설 아니야. 그냥 있는 거지 뭐. 그 connection 개체가 또 나중에 뭐 중요한 일들을 또 해주는 게 있긴 있어. 그건 나중에 챙겨보도록 하고, 우선 중요한 거는 아, SQL문이 중요한 거구나. SQL문 요거를 이제 들여다보면서 connection 개체나 Recordset 개체에 관련된 것을 추가적으로 자꾸 얘기해 나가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숙달되겠지. 여기 SQL은 그야말로 어떻게 하면 사람이 말하는 것 같이 어떻게 편하게 language, 컴퓨터 language를 어떻게 표현해 볼 수 없을까? 그래서 만든 게 이게 SQL인 거야. 이 말투가 영어의 대화하고 똑같아. Select 동사가 탁 나오고, 동사가 딱 나오면 목적어가 필요할 거냐. 어? 골라달라고? 뭘? 여기가 요거지. 별표 있는 데가. 그러니까 뭘 골라줄 달라는 거야 이제 여기다 하고, 어디에서 어디에 있는 데이터를 갖다가 select 하겠다는 거야. 그럼 worksheet라든가 데이터베이스 같으면 테이블을 지정을 해주고, worksheet 같은 경우는 worksheet의 테이블을 지정을 해주면 되고, where 같은 거는 where는 항상 뭘 요청을 하려면 조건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우리 조건 항상 얘기했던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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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 조건이 여기 들어가는 거지. 응? 조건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SQL문을 계속 집중적으로 deep 파보면서 뭐 connection 개체라든가 Recordset 개체라든가 다른 또 ADO DB의 command 개체라든가 뭐 parameter 개체라든가 그것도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제 얘기하자고. 중심은 SQL language를 가지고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여기에다가 사용자가 SQL을 입력할 수 있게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이 정도 할까? 이 정도 할까? 오케이.
요렇게 해서 컨트롤 1 그래서 셀 병합시키고 자동 줄 바꿈으로 해주고, 자동 이게 이 SQL문이 길어지면 자동으로 줄이 바꿔지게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색깔을 채우기 색깔을 뭐 이런 정도로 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더 하자. 요것도 셀 병합을 해주고, 맞춤해서 셀 병합 해주고, 그 채우기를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테두리를 이렇게 여기다, 그 다음에 여기다 버튼을 하나 만들자. 여기다가 지난 동영상에서 사용했던 SQL문을 한번 적어보자고. Select. 이 select 이런 거는 그 대문자 소문자를 가리지 않지만 대문자로 해야 SQL의 키워드는 대문자로 써주는 게 좋아. 그래야 구분하기가 좋지. 전부 from 어디에서 main sheet였지. Main sheet에 그 다음에 달러 표시 해준다 그랬지. 그 다음에 where는 이렇게 됐었지. 품목이었던가. 품목은 A이거나 혹은 뭐가 품목은 B였거나 B이거나 그리고 and, 일부러 and or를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거야. 그 다음에 수량이든가 수량이 50개보다 많은 거 이렇게였지. 자, 요거야. 이렇게 사용자가 이렇게 입력을 했다고 치자고. 요거 버튼을 탕 누르면 요걸 가져오게. 이렇게. 그 다음에 보고서 열머리는 이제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가져올 게 다양한 그 형태의 것을 가져오게 되니까 열머리가 어떤 건 두 개일 거고 어떤 건 세 개일 거고 뭐 다양하잖아. 그러니까 열머리를 요 경우에는 열머리가 뭐였더라? 요거를 카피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지. 이렇게 요거야. 그러면 여기서 일자 콤마 찍고 품목 찍고 단가 찍고 수량 찍고 콤마 찍고 금액. 요게 이제 열머리야. 요럴 경우에 열머리고, 요 열머리 이름은 이 SQL을 작성할 때 항상 참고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두면 되지. 그지?
또 다른 테이블 할 때는 다른 열머리가 있어야 되겠지만 우선 이거 지금 main sheet에 있는 테이블 가지고 하는 거니까 요걸 소화시키는 procedure로 지난 동영상의 것을 수정을 해보자 이거야. 근데 요거 이름을 줘줘야 되겠다. 이름을 여기를 MySQL이라고 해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난 동영상에서 했던 거야. 근데 여기다가 하나 procedure를 하나 더 만들어. sub get data 라고 하고 그 다음에 dim ssql as string, dim spath as string, dim shead as string, dim rsql as range, set rsql은 range, 아까 이름을 뭐라고 줘줬더라? MySQL이던가? MySQL, 오케이. MySQL. 그 다음에 그러면은 SSQL은 RSQL의 value 요걸 trim으로 해주자. Trim. Trim으로 해주면은 사용자가 뭐 빈 문자 넣은 거 그런 거 다 정리해버리게. SQL. 그 다음에 spath는 this workbook full name. Shead는 RSQL의 offset 바로 위에 셀이잖아. 마이너스 1. 이것도 trim으로 해주고 요 지난 동영상에서 만들었던 procedure를 호출하는 거야. Use ADO SSQL 보내주고 매개 변수 주고 spath 주고 그 다음에 shead 주고 이렇게. 여기서 지난 동영상의 것을 이제 요걸 수정을 해야지. 매개 변수를 받게 해줘야지. 여기다가 SSQL as string, spath as string, shead as string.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저 SDB path는 이거 필요 없지. 이거 필요 없어. 그 다음에 SQL은 MySQL도 필요 없고, 오케이. 지워버리고. 그러니까 요것도 SDB path는 여기서 받을 필요가 없지. This workbook full name은 여기에서 받았으니까 여기서 필요 없어.
그 다음에 provider하고 드라이버 중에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되니까 이건 잊어먹고 이건 뭐 신경 쓸 거고 한번 이렇게 세팅 딱 시켜놓으면 끝이야. 그 다음에 icon에서 open xcon 해서 connection 개체 열고 MySQL은 이거 뭐가 이렇게 되냐? 요거 테스트 하느라고 이렇게 해놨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Recordset에서 open SSQL 요거를 SSQL로 해야지. SSQL 뭐냐면 여기 매개 변수를 받은 거 있잖아. SSQL 여기 SSQL 받은 거지. mycon connection 개수는 요 똑같고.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 고쳐야 됐구나. SDB path 요거를 요 S path를 요거 사용하는 거야. S path, S path. 오케이. 그 다음에 다 됐지? 그 다음에 S head 여기다 요거에 array 요거는 항상 고정된 거였었는데 이제 사용자가 입력한 대로 뭐 변경을 시켜 열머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s head split 함수로 s head를 콤마로 구분한 배열로 만든다. 요거는 array, 요거는 필요 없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죠. 요거는 필요 없지. If sheet report의 cells 첫 번째 셀이 자, 일자 일자면은 날짜 서식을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필요 없지. 오케이. 됐나? 실행하기 전에 말이야, 이런 거는 여기다 딱 이렇게 중단점 해놓고 실행을 한번 시켜봐. 그리고 여기서 보면 SQL이 제대로 들어왔나? 그럼 SQL 딱 들어보면 아, SQL Select 별표 from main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들어왔네. 그 다음에 S head는 제대로 들어왔나? S head 일자 품목 단가 수량 구매 제대로 들어왔네. 이렇게 체크를 우선 해보는 게 좋아. 중요한, 중요한 변수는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는 게 좋지. 자, 그럼 그냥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볼까? 여기서 이걸 실행을 하면 이거 돌면서 여기에 use ADO 이걸 호출하는 거야. 자, 그냥 실행. 제대로 들어왔네. 그지? 자, 제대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지금 품목이 A, B, B 이게 아, 품목별로 정렬을 좀 시키고 싶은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또 쓰는 거야.
Order by, order by. 이 order by는 정렬을 한다는 거야. order는 순서적으로 이렇게 한다는데 뭐 가지고 한다는 거니? 하고 물어보잖아. Order by 품목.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다 연결시키자. 여기다가 매크로를 연결시켜. 매크로 지정해 가서 get data지? Get data. 오케이. Get data. 그럼 실행을 시키면 됐다. 품목이 A는 A대로 B는 B대로 정렬이 됐지? 정렬이 됐네? 그러면 일자를 빼고 한번 가져와 볼까? 일자를 이렇게 빼고 가져와 보자. 요거를 이럴 때는 여기에서 요거를 여기에서 품목에 다 써주는 거야. 품목, 단가, 수량, 금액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일자는 여기 일자가 필요 없잖아. 요거 열머리는 일자 필요 없지? 이렇게. 그거 아주 좋은데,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실행. 그죠? 이렇게 들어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요거 가지고서 계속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자꾸 요걸 숙달시키면 되는 거야, 요거. 응? 요걸 숙달시키면 되는 거야. 또 만약에 품목을 유일한 값만 좀 가져오고 싶단 말이지. 유일한 값. 그럴 때는 요것도 키워드가 하나 들어간 거야. Distinct, distinct 품목. 이렇게 지워버리고, 이거 지워버리고, 그리고 다 필요 없고, 품목만 가져오는데 where도 필요 없어, 이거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Select Distinct 품목. 그럼 그러니까 품목을 유일한 값만 갖다 주세요, 이 얘기야. 그럼 여기에도 10마리가 품목 하나만 있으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걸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렇게 가져오네. A, B, C, D, E. 유일한 값만 가져왔잖아. 아, 못하는 게 없네. 그럼 유일한 값 가져오고 여기 이게 몇 개인지 좀 카운트 좀 안 되나? 이거 카운트 안 되나? 요거를 어떻게 하지? 요거는 어떻게 하냐? 얘도 이 SQL문도 함수를 갖고 있단 말이야. 카운트 함수라는 걸 또 갖고 있다고? 자, 열을 하나 만드는 거야. 카운트 함수로 결과로 나온 것이 하나의 열이 되는 거야. 뭘 가지고 하느냐? 품목을 가지고 한다. 품목을 카운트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럼 이제 여기서 다른 키워드가 또 하나 나오는 거야. Group by. 뭐가 grouping을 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잖아. 지금 pivot table을 하든 뭘 하든 다 grouping을 하는 거야. 응? Grouping. Group by 품목. 그럼 여기다가 품목하고 여기 열머리를 품목하고 품목별 개수라고 할까? 품목별 개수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실행을 시켜볼까? 그래서 group by라는 키워드가 지금 나왔어. 그 다음에 distinct라는 키워드가 나왔어. 그 다음에 count라는 함수가 나왔어. 이런 키워드들을 메모해도 좋아. 요거는 이제 아주 손에 아주 익어야 되는 단어들이야. Select, distinct, count, 뭐 이런 거, from, group by, order by 다 실행. 그렇지? 오, 좋은데. 어이씨, 엑셀, 뭐, pivot table, 뭐, 법석 달 필요가 없구만. 이거 가지고 다 되네. A, B, C, A, 품목별로 6개, 4개, 5개 다 나왔네. 응? 단순히 필터만 하는 게 아니네. 계산도 하고 뭐하고 pivot table보다도 더 성능이 좋은 거네. 그지? SQL 언어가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음 동영상에서 또 SQL문 가지고 재밌게 해보자고.